일 분 안에 정복하는 위장의 모든 것. 하루 세 끼, 우리 몸에서 음식이 가장 먼저 머무는 곳, 바로 위장입니다. 위암은 한국인의 암발생률 오 위 안에 속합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좋은 정보가 전달됩니다. 일. 위장에 하는 일. 위장은 강력한 위산과 소화효소로 단백질을 분해하고 음식 덩어리를 잘게 갈아 소장으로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. 소화 공장의 첫 관문이죠. 이. 위장을 지키는 방법. 과식, 잦은 음주, 불규칙한 식사는 위장을 약하게 만들 수 있어요. 규칙적인 식사, 천천히 꼭꼭 씹기, 스트레스 줄이기가 위장을 지키는 핵심입니다. 삼. 위장에 좋은 음식. 양배추와 브로콜리는 위 점막을 보호하고 바나나는 소화를 돕습니다. 따뜻한 죽이나 고구마도 위에 부담을 덜어주는 음식이죠. 잘 먹고 잘 지키는 습관. 튼튼한 위장이 곧 건강의 시작입니다. 건강이 최고.